이천이십육 년 미국 주거 부동산은 급등장보다는 정상화 구간입니다. 핵심 숫자는 집값 연 일에서 삼 퍼센트대, 거래도 완만 회복입니다. 그래서 시세 차익보다 매입가와 현금 흐름이 승부입니다. 가장 중요한 숫자는 삼십 년 고정 모기지 육 점 영에서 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이 구간이면 수요가 크게 폭발하긴 어렵습니다. 반대로 오 퍼센트대로 내려가면 거래가 빠르게 살아날 수 있습니다. 최근 집값 상승률은 일 퍼센트대 수준으로 둔화됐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전국 평균은 연 일에서 삼 퍼센트대가 많습니다. 다만 지역별로 오르는 곳과 조정받는 곳이 함께 나오는 분화장입니다. 기존 주택 거래는 연 사백십삼만에서 사백이십만 채 수준이 기준선입니다. 재고는 약 백사십삼만 채, 사 점 이 개월치 정도로 넉넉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매물 부족이 남아 가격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. 임대료 상승률 전망은 연 일 점 육에서 이 점 영 퍼센트 정도로 둔화 쪽입니다. 그래서 공실과 비용 관리가 핵심입니다. 특히 보험료와 재산세, 수리비 변수를 보수적으로 잡아야 합니다. 첫째, 캡 레이트보다 대출 상환이 버티는지부터 확인합니다. 둘째, 신축은 인센티브로 매입가를 깎되 공급 과잉 지역은 피합니다. 셋째, 이천이십육 년은 큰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가 성과를 좌우합니다.